뭐야, 나갔다. 다행이다. 근데 이거 상대 이길만 하지 않았나? 왜냐면 아스트라가 묘지로 가가지고 난 금 무조건 찍어야 했어. 근데 왜 안 찍었지? <laughs> 근데 일단 낙인을 바꾸자. 이 데몬 숲자리나에서 데몬을 빼고 조정을 좀 하겠습니다. 데몬 스미스를 안 써가지고 살짝 좀 위험하긴 한데. 아, 맞다. 누가 그 얘기했어. 도로드로곤 넣어보라고. 이러면은 알비온 넣고 초마도 용기사가 되거든? 이렇게 써볼게요. 아, 정말 좋아요. 아스테라를 일수를 해야 하나? 뭐 안 할 이유는 없는 것 같기는 해. 아, 벨포 있으면 약간 문제인데. 아, 저거를 박는다. 아, 아쉬워요. 너무 아쉬워요. 아, 정말 좋지는 않아요. 이러면은 하얀 숲의 재앙, 아, 재앙, 재앙. 리제트를 칩니다. 얘는 어차피 상관없거든. 나오고 아자미나 리제트까지 가져와요. 재앙도 깔아. 이야기를 칩니다. 루시아가 나와요. 루시아를 꺼내. 그리고 얘도 꺼내. 너도 나와 그냥. 그럼 사 레벨, 이 레벨 해가지고 그냥 바로네스 뽑고요. 이런 싱크로를 했기 때문에 아자미나 리제트로 하얀 숲의 죄보까지 서치. 아닌가? 잠깐만. 아, 죄보의 기반으로 아자미나를 가져온다? 그것도 되게 좋은데. 아니야, 죄보하자. 아니, 이런 맞다. 루시아랑 했는데. 아, 실수했다. 아, 이런 그 드로우봇이 있어가지고. 아, 괜찮아. 뭐 큰 문제 없겠지? 아, 드로우봇이 있었는데. 아, 빙결계야. 제한 카드를 잡다니. 와, 이거 지금 제한인데. 이거 아직 무제 아니거든요? 오. 정벽까지. 정벽으로 묘지에서 뽑는다. 음? 일반 성과를 안 썼네, 아직. 토큰 소환. 뭐지? 너 이제 이러면은 제한 발동. 자, 아스테라 묘지에 있죠? 아자미나 리제트가 나옵니다. 그리고 실비아를 박아.
실비아 발동, 서치하고 리제트도 유지해서 퍼올리고. 아, 토큰은 뒷면습이 없어가지고 안 되긴 한데. 아이 뭐야, 지명자야. 아 거참 좀 성가시네. 리제트, 어, 리제트 막는다고? 괜찮은데요? <laughs> 어? 그거 막으면은 제, 죄보 서치되는데? 고맙다. 자, 죄보의 기반 가져옵니다. 어 뭐야? 어 이거 왜 안 돼요? <laughs> 이거 왜 안 되냐? 잠깐만. 이거 왜 안 되냐? 아, 정벽이 있구나. 아, 정벽이 있었네. 아, 근데 이러면 너무 실수했다. 아, 잠깐, 이거 제보가 안 되구나. 아, 나 진짜, 나 지금, 나 지금 듀얼 너무 못해. 아, 잠깐 기다려봐. 아, 저, 저걸 까먹었다. 아, 이거, 아, 잠깐, 가키를 안 했잖아, 그러면. 아, 나 왜 이렇게 이상하게 하지? 정벽으로 막았어야 했구나. 아, 저 막을걸. 왜 안 막았지? 이러고 근데 이해해주세요. 저 지금 최근에 좀 많은 일이 있어가지고 싱싱미화 상태입니다. 니비루야? 아, 야, 진짜 이러는데, 아, 오빠를 제외한다고. 음. 아, 서럽다. 아니, 진짜 후공이 때는 화로스 안 주는 거 좀 짜치기는 해요. 선공이 때는 개 많이 뜨는데. 어, 아, 졌다. 고맙다. 이번엔 주는구나. 하지만 어차피 우라레 막힐 거라고 생각하면은. 와, 진짜 기적같이 뜨니까. <laughs> 아니, 얘네 쓰긴 해, 사실. 얘네도 덱에서 소환이라. 아, 뭐야. 아니, 뭐야. 진짜 신기하네. 왜 이거 막으면 죽을 것 같지? 막을게요. 아니, 하얀 숲에 에드리치를 쓰네? 야, 이건 나, 나 진짜 처음 보는 건데. 나 에드리치를 한 장, 와케로 한 장이거든? 아, 근데 씨비 하는 게, 아, 잠깐만. 오케이. 이러면 와케로로 제외 당하려나? 어? 안 하네? 깔 때 없애려나? 깔 때 없앨 수도 있어. 어? 아닌데? 뭐지? 넌 뭐냐? 아니면 설마 에드리치 소환이 안 되나? 그럴 수도 있어. 아니, 그럴 리가 없는데. 그럼 에드란도 뭐, 뭐지? 잠깐만. 일단 루실라를 합시다.
제사기 있어가지고 보험은 있는 게 좋긴 한데 나는 얘가 근데 지금 뭐가 있는지 모르겠다. 나 지금 얘, 얘 뭘, 뭘, 뭐, 뭐지? <laughs> 뭐지? 악마도 좋긴 한데 그냥 재고 가져올게요. 어차피 버릴 거여서. 악마의 문제가 속공이라 이게 세트하면 발동이 안 되는 게 살짝 아쉬워서 그냥 이거는 제보 가져오고 다음 턴 보는 게 맞겠다. 붉은 핀 있겠지. 설마 없겠어. 에이 말도 안 돼. 아 진짜 말도 안 돼 그러면. 근데 왜, 왜 안 하지? 나 지금 머리가 어지러운데 이거 왜 안 하니? 아니 잠깐만. 너, 너 도대체 뭐가 있는 거야? 아 바로네스 하고 싶긴 한데 바로네스 할까요? 생으로? 일단은 permission 걸고 제보 카드 가져오고요. 일단 제보의 기만. 아이 뭐야. 아 뭐야. <laughs> 짜증이나야. 아이 뭔가 했네. 아 기대가, 아 내가 기대, 기, 내 기대를 저버리다니. 뭐 사짜리를 보여줘도 되긴 한데 성아자미나를 보여줍시다. 성아자미나. 그리고 성아자미나로 무아레지나를 소환하고요. 무아레지나로 외지로 간 아자미나 리제트를 소환을 하고 융합. 이 순간 무아레지나의 효과로 두 장 파괴해줍니다. 그냥 포기한 것 같다. 이거 아 영비탕. 야 근데 그러면은 왜 이거 가져왔냐? 와키를 왜 가져왔어 너? 아니 에드리치를 가져온 게 맞지 않나요 이러면? 왜 저걸 가져왔지? 상대의 생각을 모르겠네. 유뚜씨는 뭘 하고 싶었던 걸까? 근데 와케 영비탕 이거 에드리치 몬스터가 아니지 않아 얘는? 얘 에드리치가 아니잖아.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 이겼으면은 그만이 아닐까. 응. 자, 잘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겼으면은 괜찮지 않을까. 앙해까지 하자. 일단 게임은 끝난 것 같거든. 타점이 되네요. 제외하고 십이 쳐가지고 루시엘라 돌리고 나오고 피각이지? 그러니까 왜 에드리치를 안 가져왔지? 난 그게 약간 의문이. 에드리치 가져왔으면 아스테라 막는 순간 모를 수도 있긴 했거든요. 물론 그래도 이겼을 것 같긴 한데.
이거 약간 그거 아닌가? 막 하음 가져오려고 한 거 아닌가? 함정이 두 개였잖아? 모아 레진하고 영비태양? 그니까? 아, 이거 이야기로 서치해가지고 가져오면은 하나를 버렸는데 둘 다 버리기 싫으니까 그냥 와케로를 버려야겠다. 그러니까 와케로 가져온 거지. 코스트 버리려고.